마음이 마음에 닿으려면 우리 어떤 것들을 해봐야 될까에 대해서 몇 가지 연습을 같이 한번 좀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요, 호기심 대화예요. 어른들은 이미 너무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를 존중하기가 어려워요. 어리석고 무지한 존재고 내가 가르쳐야 되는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면 내 말이 훨씬 더 우월한 거죠. 그런 경우에서는 우리가 상대방에게 절대로 호기심을 가질 수가 없어요. 상대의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설득하려고 하고 가르치려고 하고 내 기준에 어긋나면 비난할 준비만 되어 있으니까 그럴 때 아이들은 질문을 받으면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그게 우리의 대화가 아닐까. 연습 한번 해볼게요. 다섯 살 아이가 갑자기 밤 열 시가 됐는데 저렇게 말하는 거예요. 케이크 사줘. 뭐라고 하시겠어요? 내일 사줄게. 그렇지. 응. <laughs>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보편 대답. 내일 사줄게. 내일 먹어. 내일 되면? 내일 되면? 어, 내가 먹고 싶으면 사요. 그쵸? 어, 내가 먹고 싶지 않으면, 그리고 아이가 잊어버렸으면 다행이고 넘어가는 거예요. 케이크 한 번은 그럴 수 있는데 이제 이제 이게 계속 쌓이다 보면 나중엔 이런 거죠. 내가 언제까지 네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줘야 돼. 이런 순간이 오잖아요. 한 번씩 욱 하고. 그쵸? 내가 너무 힘들고 그럴 때. 혹은 우리가 안 되는 이유를 들면서 이 아이를 설득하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 아이가 왜 밤 열 시에 갑자기 케이크가 생각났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왜? 나는 케이크라는 것에 반응해야 된다라는 강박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순간에 궁금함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이와 어떻게 해요? 딜이 들어가는 거예요. 조금 궁금해 보는 거예요. 음, 지우 케이크 먹고 싶어? 그러면 이 아이가 대답을 해요. 뭐라고 대답했냐면 후! 촛불 불고 싶어. 그리고 나는 그 위에 딸기가 너무 맛있어. 아, 이 녀석의 머리 안에 있는 케이크와 이 아이가 케이크를 통해서 해결하고 싶은 게 뭔지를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떤 대안을 세웠냐면 집에 있는 베이글과 딸기를 접시에 담았어요. 아이한테는 뭐만 있으면 돼요? 촛불과 딸기만 있으면 케이크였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후 불고 얘는 케이크를 받았어요. 근데 우리는 여기까지 가는데 가장 키워드가 뭐였어요? 케이크가 먹고 싶어? 어, 어, 케이크 가지고 뭘 하고 싶은데? 라고 한 번 더 물어본 거예요. 이 아이 머릿속에서 케이크라고 하는 건 우리 각자의 머릿속에 뜬 케이크가 조금씩 다르단 말이에요. 이 아이의 케이크에 집중을 하면 이 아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자? 호기심을 갖자. 두 번째는 느낌 대화라고 제가 얘기를 해요. 오늘 하루에 있었던 혹은 뭐 요즘에 나한테 가장 지배적인 핵심적인 감정은 어떤 건지 한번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어요. 느낌은 정말로 나 자신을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는 내 존재를 드러내는 바로미터예요. 제가 여기 써놨잖아요. 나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는 신호등 같은 거예요. 나쁜 느낌, 좋은 느낌이 아니라 마음이 채워진 느낌, 내가 필요한 것들이 채워진 느낌과 내가 필요한 것들이 채워지지 않은 느낌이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아이가 뭔가 채워지지 않았다고, 내가 원하는 것이 채워지지 않아서 슬퍼, 혹은 화가 나, 혹은 억울해, 불편해 이렇게 말을 하면서 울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긴장이 되지 않아요? 그 필요를 누가 채워줘야 될 것 같으니까? 내가. 자, 느낌부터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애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와, 대박! 내일 토요일이다. 혹은 뭐, 오, 대박! 이제 다음 주는 방학이다. 뭐라고 얘기하고 싶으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에 바로 나가고 싶은 말 있잖아요. 와, 대박! 이제 토요일이다. 방학이다. 그러면 아이고, 신났네. 신났어. 지금 뭐가 들어있어요? 야, 엄마는 힘들게 매일 일하는데 토요일 갖고 엄마는 토요일 날 못 쉬어. 혹은 맨날 놀면서 무슨 토요일이 너한테 새로워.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 판단을 잠깐 잡아요. 그리고 지금 알잖아요. 저 말 속에 들어있는 느낌은 뭐예요? 지금 마음이 채워졌죠, 얘는. 어떤 느낌일까요? 신나요. 그쵸? 기쁘다, 신난다, 기대된다, 설렌다. 오, 그럼 그때 그냥 한마디 해주는 거야. 어, 너 되게 기쁜가 보다. 너 되게 신나는구나. 정도 하면 돼요. 거기서부터 우리가 마음을 연결해 나가는 거죠. 호기심과 느낌 대화 둘 다 기준이 뭐냐면요. 그 부분을 읽고 나서 자, 그걸 도구화해서 오케이, 내가 궁금한 거 풀었고 네가 뭘 말하는지 알았어? 네 느낌 알았어? 이제 전투야. 너 문 열어. 이렇게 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그걸 안 다음에 아, 지금 네가 여기 있다는 얘기구나. 내가 너를 함부로 침범하지 않을게. 오케이, 거기 있어? 나 여기 있을게. 라고 견뎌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알아야 돼요. 그래야 그 호기심에 대해서 내가 순수하게 답할 수 있고 내 느낌을 드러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디쯤 오시는 중이세요? 이 안의 느낌은? 이거 되게 이런 건 좀 어렵죠. 느낌은? 답답할 수도 있고요. 걱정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온다고 했는데 안 와요. 몇 시까지. 예를 들면 우리 그런 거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상견례 자리에 온다고 했는데 우리 엄마 아빠가 안 와. 그런데 지금 어디쯤이세요 할 땐 어때요? 걱정되고 긴장되고 답답할 수 있죠. 그럴 때는 아, 다 왔어 이게 아니라 어우, 걱정했지, 걱정되지, 조금만 기다려, 금방 가. 앞에 그 말을 습관처럼 붙이는 거예요. 상대의 느낌을 읽어주고 내 느낌을 얘기하는 말을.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세 번째는요, 생명대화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봤어요.
음, 우리가 사람 사이에 내가 이렇게 생명이 피어나는 것처럼 확 에너지가 올라오는 것도 한마디 말이고요. 한순간에 사람을 가게 하는 것도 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는 많은 순간에 많은 말들을 나는 사랑해서 그랬어 라고 얘기를 해요. 사랑하니까 다 널 위한 거야. 또 사랑하니까 이런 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 상대가 해주는 거에 대해서. 혹은 사랑한다면서 넌 이것도 이해 못하니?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하고 있지는 않을까 싶었었어요. 우리가 과거에 어렸을 때 혹은 지금 관계 안에서 되게 마음이 힘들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별로 기대하지도 않았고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이 하는 행동에는요, 우리도 그렇게 연연하지 않아요. 뭐 그러시던지 이럴 수 있지 않아요? 그런데 정말 내가 의미를 두고 있고 정말 잘 지내고 싶었고 정말 사랑하고 정말 믿었던 어떤 사람이 나에게 했던 그 말은 사랑인 걸 알기 때문에 그 사랑을 받느라고 내가 너덜너덜해질 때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사랑하는 사이이기 때문에 가족한테 훨씬 더 큰 상처를 주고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세 가지 얘기를 드렸어요. 우리 호기심을 좀 가져보자. 진짜 궁금해해보자. 그리고 지금 내가 어떤 감정인지 네가 어떤 마음인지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 너와 나를 좀 살리는 말. 이 안에는요, 아이만 있지 않아요. 배우자만 있지 않습니다. 나한테도 그렇게 해줘야 돼요. 제가 아까 그랬죠. 어떻게 일관성을 유지해야 되죠? 그럼 물어봐줘요. 네가 말하는 일관성이 뭐야? 너 뭔가 지금 되게 잘하고 싶잖아. 왜 그 일관성을 유지하고 싶었어? 그때 네 마음이 어떠니? 아이고, 너 되게 힘든데 애쓰고 있었구나. 너 불안했구나. 그리고 나서 생명의 말은 뭐예요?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충분히 애써 왔는데. 그렇게 보듬어 주는 거죠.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에피소드를 알-, 들려드릴게요. 어느 날 갑자기 급성 편도염이 와서 몸에 열이 나고 너무 아팠어요. 집에 들어갔더니 네 살 후반이었어요. 우리 현우가 막 뛰어나와서 엄마 엄마 하고 안겼는데 이제 안아주고 누구한테 보내요? 아빠한테 이제 밀었죠. 여보, 나 너무 아프니까 현우 좀 봐줘요. 그리고 들어가서 침대에 누웠습니다. 한 오 분쯤 지났는데요. 문이 열렸어요. 그리고 그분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리고 침대 위로 얘가 어떻게 해요? 기어 올라와서 그 침대 머리맡으로 가는데 가면서 이불을 밟으니까 꾹꾹꾹꾹 밟고 가잖아요. 그 열나고 몸살 날 때 밟, 밟히면 어때요? 정말 뼈까지 아파요. 어, 슬슬슬 짜증이 올라오죠. 근데 얘가 뭔가 뿌시덕뿌시덕거리더니 내려가요. 그래서 아, 갔나 보다. 한 이, 삼 분 지났는데 다시 문이 열려요. 또 그대가 들어와요. 꾹꾹꾹 뿌시덕 뿌시덕 뿌시덕. 또 내려가요. 어, 이걸 한 세 번쯤 겪으니까 이제 게이지가 점차 점차 올라가서 폭발 일보 직전이 됐어요.
다행히 그날 일어나서 남편한테 화를 낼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잠이 들었거든요. 한 시간 정도 자고 일어났는데요. 어, 침대 머리맡에 이런 게 붙어 있었어요. 현우한테 가서 물어봤어요. 현우야, 이게 뭐야? 그랬더니 그 아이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응, 엄마 빨리 나으라고. 그 아이 마음이 느껴지죠? 이런 순간이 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모두에게 있을 거예요. 아주 매우 아주 자주. 세상 어디에도 없는 민간요법이에요. 정말 뭐라도 하고 싶은 이 아이의 마음이 너무 절절하게 느껴졌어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어떤 이렇게 하나의 큰 인사이트가 열리는 순간이었었어요. 아이들도요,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부모인 우리를 돌보려고 정말 애쓰고 있어요. 우리는 그 돌봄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많은 엄마들이 자기가 화낸다는 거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죠. 그리고 뭔가를 가르쳐주고 싶은데 아이가 말을 안 들어서 힘들어해요. 그걸 혼자 고민하지 말고요. 나를 돌보고 있는 그 아이하고 나눠보세요. 그러면 뭔가 새로운 방법이 좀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